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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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저긴 진짜 안 돼.
아. 아니, 신맵이 나오는데 한 번을 못 해봐. 이게 말이 돼요?
<laughs> 저기 논란 많아요 지금.
친구라서 그런가?
그 뭐지? 저는 그것도 막 뭐야?
음,
왜 그런 사람 이름이 어디냐고. 그래가지고 이제
형광연두.
노란색 아니면 연, 연두일걸요? 저 그 두 개로 해요. <laughs> 나도 끼워줘.
라인 빼고 게임하는 중.
<laughs> 나도 껴줘.
쟤한테 인사 한번 하면 돼요. 그러면 이제 딱 아군으로 인식하니까.
인사했는데 돌진 박던데 아까 전에.
<laughs> 아이 쟤 뭐야 이거. 아이씨.
<laughs>
아 뭐야.
고리 따분해. 죽어라.
<laughs> 속았당.
어, 뭐야, 저 교감했는데 주, 죽였다니까요? 저 어, 억울해.
와, 머리 찍어버렸네. 가시죠.
아니 진짜 아틀리스 재밌나? 이거 지금 맵 심하던데 아틀리스. 그래 영표 나와야지. 나 혼자 일 표 해야지 이때. <laughs> 아니 이거 아 이렇게 되는구나. 이거 미안하다 얘들아. 진짜 미안하다. 아 미안 미안하다. 될 줄 몰랐다. 아 이렇게 되는구나. 어? 설마 저 전판 라인이니? 라인끼리는 그 특유의 그게 있어. 디엔에이가 있어. 야 지금 어? <laughs> 삼자 되면 뭐야? 어 나이스. <laughs> 뭐야 너는 빠져. 도와달래. 넌 뭐야 씨. 안 빠져 이 새끼. 아까부터 꼽사리 맡기네 이거. 아 저거 자꾸 왜 영어 써 근데? 칼든 이러면서. <laughs> 자연스럽게 합류. 오케이. 아 너 좀 빠져 이 개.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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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우리 하나 죽이지 마.
아니 씨발.
족같은 인생.
<laughs> 뭐야 이 새끼 뭐야 누구야? 누구세요? <laughs> 아 이 새끼 너 솔직히 스킨까지 똑같아. 그 스킨 조곡지 그 푼 것까지 똑같아. 대단한 친구야 진짜. 야! 야! <laughs> 뻔하다 이 새끼야. 아니
우린 친구야 친구.
와 진짜. 아니 이건 아 대단한 친구네. 이런 친구 별로 없는데. 나 말고 이런 새끼가 또 있었네요. 다행이다.
다행이다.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잡았다.
<laughs> 어 잘 가요.
꺼 꺼 꺼 꺼.
<laughs>
바스크 바스크.
바스카, 고고고고고, 고고.
어글 끄는 중 어글 끄는 중 솔저 어글 끄는 중.
이 새끼야!
솔저 솔저 솔저.
으이씨!
준호 세워놓고, 준호, 준호, 준호.
우후!
나이스.
<laughs> 라인. <laughs> 어디까지 가?
잡아 잡아 잡았어.
어디까지 <laughs>
아니, <laughs>
힐. 어딜 도망가?
여경? 힐 밴 넣어놨어.
<laughs>
어, 라인. <laughs> 주무시고 난리 났다.
야야 이건 아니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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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줘도 될 것 같은데?
알아, 알아. 나는 있다고. 가자. 뭐야, 이거.
아니 라인 캐리. <laughs>
개웃기다. <laughs>
<laughs>
아,
진짜 아이 아이 아이엠 발드 나오면 진짜 이씨.
나올 것 같은 느낌이지, 왜? 어? 나올 것 같은 느낌이지?
어?
응?
그치. 아. <laughs>
<laughs> 뭐야? 와.
저기,
야!
메르시 좋아?
다 죽여! 다 죽여!
요후!
<laughs>
메르시까지!
메르시.
나이스. 이거지.
솔저?
이거지. 이거지.
둠피. 둠피 위에.
야이씨!
힐 밴도 먹어라.
<laughs>
힐 밴도 먹었어. 나이스. 힐 밴도 먹,
아 씨발. 어 개신기하다.
이거지.
야이! 어.
아 씨발. 헤드라 됐겠죠?
얘 보이는 곳에서 하려고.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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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laughs> 아 라인 어 진짜 라인 진짜 개 잘하신다.
겁나 웃기지, 라인.
네.
이거 라인이지, 뭐 또. 봤지?
음.
백 퍼센트. <laughs> 먼저 뭔가 보자.
아 저요?
뭐야, 이거 뭔 소리야. 어, 이상한, 이상한 거 잘하시네.
네.
<laughs> 개웃기네. 아.
나이스.
모이라 반.
이게 리퍼?
왜 까불어?
<laughs> 와, 와, 와.
아니. <laughs> 오.
리퍼 어디간?
아 조용.
신음 신음 신음소리 뭐냐고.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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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신화 스킨이 목소리가 커가지고 상대가 진짜 엄청 꼴받을 거예요.
아. <laughs>
<laughs>
아 이게 신화 스킨 그거예요? 대사? <laughs>
<laughs> 아 신음소리. <laughs>
오.
<laughs> 아, 이런 기분이구나.
아니. <laughs>
하나 있어요. 저거 치죠? 힐 밴 되나? 나이스.
<laughs> 아, 불쌍해. 아우, 마음 아파.
맥크리 필, 맥크리 필.
헛, 헛. 아야.
여기 그 그렇게 그렇게 거점 봐주세요. 거점 봐주세요.
헛.
와, 씨발, 이 아저씨 누구야? 누구세요, 누구세요? 이게 뭐 있는데?
아나필! 아!
뒤에 솔져.
뭐 없어.
아, 뭐야, 안 닿았어, 여기까지.
제가 제가 갔다 제가 갔다.
태어날 때 좀.
괜찮아, 여기서 잡으면 됨. 잡았어.
아, 키리코 잘하네.
<laughs>
필인데 필인데 나이스. 뚝 조심.
아, 이걸 abusing 의심을 당한다고? 너무하네.
오뷰가 둘이 대화를,
어, 지랄.
그러니까 그것도 웃긴 거지. 어뷰가 대화를 하는 것도.
오뷰 때문에 지금 마음이 흔들렸잖아, 지금 우리 팀.
아, 내가 심어, 심은 줄 안다고.
안 돼, 안 돼, 짜식들아.
상상력이 풍부한 친구네. 어이씨!
까불지 말고. 일로 오세요, 얼른.
나이스!
야.
빈틈이 실이다 이 자식아. 빠바바바바 빠빠바.
보여줘, 보여줘.
뭐예요? 둘이 뭐예요? <laughs> 춤춘다. 가서 죽여야 돼. 아 까비. <laughs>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둘이 뭐예요? 덤앤더머예요?
밀당하고 있어.
공개할 생각이 서로 없는데요.
아, 너무 웃겨.
거울 보고 따라하는 거예요. 솔직히 말해서. 이긴 사람 상여자님이 뽀뽀해준대요. 아무도 뒤돌아보고 도망치는데? 아 둘이 뭐하냐고. 빨리 싸우라고.
<laughs> 어, 저, 저분이 먼저 안 들어와요.
아, 배 아파. 어, 어!
어 지금 이제 승자한테 뽀뽀 한번 가야 되는데.
아.
아 뭐야.
아, 진짜로?
<laughs>
아, 웃겨.
아.